결의문 전곡 해양 일반산업단지 분양 시 지역 주민들과 입주 기업들에게 공지하였던 전곡 해양 일반산업단지 내 폐기물 소각장 설립 계획에 반하여 전국 폐기물 매립시설 설립을 추진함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이미 서신 한 곳과 송산면 두 곳이 사업장 폐기물 매립장으로 사용되어 환경을 오염시키고 주민들에게 환경, 경제, 건강상 피해를 감내하며 수십 년을 살아왔는데 또다시 서신면의 폐기물 매립장이 입주한다는 것은 한 지역의 일방적인 피해를 감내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특히 폐기물 처리 시설을 포함한 서신면 단지 934번 매립장은 아름답고 풍요로운 들골에 있는 최고도 주소이며 전국적으로 가시 좋기로 유명한 수십 대의 포도 과수원이 있는 곳으로 서해안 관광벨트에서 핵심 지역으로 훼손과 오염, 침출수 유출로 인한 회복할 수 없는 환경오염은 지역사회에 치명적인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 이는 서신면에 거주하는 시민들과 쾌적한 환경에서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전곡해양 일반산업단지 입주기업 임직원들은 모든 삶을 포기하려는 것과 다름이 없다. 이에 서신면 지역 폐기물 매립장 반대 비상대책위원회와 전곡해양 일반산업단지 기업인 협의회는 다가오는 서신면과 전곡해양 일반산업단지 피해에 대하여 좌시할 수 없어 폐기물 처리 인허가 반대 촉구 결의안을 다음과 같이 결의하는 바이다. 첫째, 전곡해양 일반산업단지 분양 시 폐기물 시설에 대한 일체의 설명이 없었고 산업단지 내 폐기물만 소각하겠다는 초기 계획에서 전국의 폐기물 매립장으로 확대된 폐기물 매립장 건설을 원천 반대한다!
둘째, 경기도청에서 허가한 서신면 광옥리 634번지 일원의 폐기물 처리장 인허가를 전면 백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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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전국 해양 일반산업단지 분양시 폐기물 처리장 입주에 관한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은 화성도시공사 기획 책임자를 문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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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2년 9월 5일 폐기물 매립장 반대 비상대책위원회 전국해양 일반산업단지 협의회 일동. 이상! 하겠습니다. 경기도청은 폐기물 매립시설 설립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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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물 매립시설 건설 시 우리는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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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 청정 지역의 폐기물 매립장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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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특구 후보지의 폐기물 매립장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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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의 생업과 생존권을 위협하는 폐기물 매립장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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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산 특산물 포도밭 폐기물 매립장으로 토양이 오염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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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산 포도 축제장에 폐기물 매립장으로 포도농민 죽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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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주기업 정상활동 환경을 개선하는 폐기물 매립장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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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물 매립장 건설되면 입주기업 하나둘씩 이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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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물 매립장 건설되면 대부도 갯벌 죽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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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령을 연장구처럼 바꾸는 경기도청은 사죄하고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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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지사 면담을 요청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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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물 매립장 부지는 우리 땅, 우리가 오염되지 않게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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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해안 관광벨트 지역 오염되지 않게 우리가 지키자! 지키자!
관광 핵심 지역의 악취와 순수 유출로 쾌적한 환경 오염된다. 쾌적한 환경 오염되면 관광지 명성 사라진다. 악취와 소음, 분진 등으로 오염수 유출로 주민과 기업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의 건강을 해치는 폐기물 매립장 건설 결사 반대한다. 경기도청은 성주테크 폐기물 매립장 사업 인허가 절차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사업인 허가 시 정부 계양 일반산업단지의 막대한 피해에 대해서 과시하지 않겠다. 성주테크는 폐기물 매립장 건립을 포기하고 부지를 매매하라. 경기도청은 폐기물 매립시설 설립을 즉각 중단하라. 폐기물 매립시설 건설 시 우리는 결사 반대한다. 해양청정 지역의 폐기물 매립장 결사 반대한다. 관광특구 후보지의 폐기물 매립장 결사 반대한다. 송산포도 축제장의 폐기물 매립장으로 포도농민 죽어간다.